한설아 씨는 요즘 그 드라마 OST 중에서 좋아하시는 곡이 있으신가요?
저는 드라마를 워낙 좋아해서 거의 빼놓지 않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훌륭한 가수분들이 멋진 곡을 들려주셔서 거의 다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군요. 드라마 속에 음악과 그리고 그 연기와 그것이 마치 그 찰떡궁합처럼 맞아떨어졌을 때 드라마에 더욱더 진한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 요즘 배우들도 직접 OST를 배우 한설아 씨도 요즘 직접 OST에 배우들도 많이 참여한다는데 혹시 좋아하시는 곡이 한설아 씨도 참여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네.
아, 그럼 나영문 씨와도 함께 참여하실 생각이 있으신지요?
<laughs> 네, 기회가 된다면.
자, 그럼 오늘의 그런 베스트 OST상 수상자를 발표해 주십시오.
네. 2012 K-드라마 스타 어워즈 특별상 부문 베스트 OST상. 추적자의 더원씨, 응답하라 1997의
네.
드라마 끝난 후에도 유지하며 드라마
네, 아싸2를 통해서요, 제주공대배우죠. 그리고 넘버는 SBS 웹드라마 추적자의 정태와 응답하라 그리고 사랑한다 이다를 통해서요, 드라마의 완성도를 아주 높이 느끼고 있었죠. 명품 걸그룹입니다. 오늘 더원 씨가
아쉽게도 더원 씨는 공연 준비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했는데요. 스모크 엔터테인먼트 전장홍 대표님께서 대리수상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정은지입니다. 네, 응답하라 1997이라는 작품으로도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또 OST로서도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지난 응답하라 촬영하면서 저에게는 정말 영광스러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시간들 잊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정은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을 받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 신원호 PD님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최진호 대표님, 홍승성 회장님, 그리고 저희 에이핑크 식구들, 그리고 저희 에이핑크 저희 가족들, 저희 부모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이 상을 받게끔 만들어주신 저희 그 시원한 감독님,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응답하라 전 배우분들한테 너무 이 상을 돌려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해서 이런 멋있는 음악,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음악도 하고, 그리고 연기도 열심히 해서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정은지 씨, 서인국 씨, 함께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또 우리 드라마 전문이기 때문에
그럼 라이징 스타상 시상하겠습니다.
예. 2012 K드라마 스타 어워즈 특별상 부문 라이징 스타상. 네, 수상자는 총 7분입니다. 응답하라 1997의 서인국, 넝쿨째 굴러온 당신의 박재호, 자체 발광 배역의 남자의 유인, 응답하라 1997의 정은지, 신사의 품격의 윤진희, 미녀와 남자의 유인나, 넝쿨째 굴러온 당신의 오연서 씨.
아, 예. 자, 이분은 온라인 히트 1위를 하게 되는 분들입니다. 서인국 씨는 드라마 응답하라에 이어서 아들 녀석들에서 또 성충스러운 연기하고 있죠. SM플레이 멤버인 강민혁 씨는 기대 이상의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또 주미승리를 기록한 드라마 넝쿨째 굴러온 당신에게서 사랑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김영준 씨는 드라마 자체 발광 중에서 드라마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서인국 씨와 함께 얼굴 남자의 류사나 정은지 씨, TVN 드라마 응답하라 1997을 통해서 부산 사투리 역을 아주 잘했고요. 윤진희 씨는 신사의 품격을 통해서 신인답지 않은 그런 연기력을 보였습니다. 아주 발랄하고 깜찍한 그런 배우의 모습을 보였죠. 자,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시상을 진행하고 있는 유인나 씨, 네, TVN 드라마 인현광우. 그래서 또 남자의 그 배역으로서 아주 톡톡 튀는 무명 여배우를 실감나게 연기를 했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유인나 씨 축하합니다. 2년 왕후의 남자를 통해서 네, 연기에 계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민영 씨와 함께 너무 물론 당신에서 호흡을 맡은 오현서 씨는 아주 얄미운 신인으로 주목받는 그런 신인 배우 대열에 올라왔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수상자 소감부터 들어볼까요? 먼저 서인국 씨 먼저. 예. 서인국 씨.
네, 라이징스타상 너무 감사합니다. 이 상을 주는 거는 다들 여러분들 덕이고 저희 드라마를 사랑해주신 네티즌분들, 시청자분들, 그리고 여기 계신 관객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여기 수상 소감하실 분들이 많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고요. 우선 캐릭터 되게 예쁘게 잘 써주신 모영진 작가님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항상 챙겨주신 김영석 감독님, 박기호 감독님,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 이름에 걸맞게 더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이민아 김합니다. 네, 2012년 정말 올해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상을 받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항상 스케줄 다녀주신 매니저 오빠, 태진 오빠, 진호 오빠, 윤식 오빠, 그리고 용지 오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가수 활동하면서 또 연기하고 싶었던 만큼 보면서 선배님들, 선생님들의 역할 보고 있어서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우선 함께 해주신 지금 S 플러스 대표님들께 감사드리고 스태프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열심히 해주신 우리 스타일리스트 혜정, 선.
감사합니다. 올해 제가 신세국역으로 많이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사랑받은 만큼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서 있게 해주신 우리 신우철 감독님과 김은수 작가님, 그리고 화인이랑 문화리 대표님, 그리고 저희 핑콩 엔터테인먼트의 이재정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유인나 씨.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드라마 2년 후의 남자 하면서 정말 너무 많은 걸 배웠습니다. 김명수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심주준 작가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회사 YG 감사드리고요. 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앞으로 연기 잘하는 좋은 배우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연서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연서입니다. 같은 멤버였던 비니 언니가 상을 주셔서 정말 되게 감회가 새롭고요. 올해는 정말 저한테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너클스 불러주신 김영수 감독님, 박지훈 작가님, 그리고 많은 선생님, 선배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웰메이드 스타일 식구들, 젤리언스 식구들, 그리고 항상 저와 함께 고생하는 매니저 오빠, 스타일리스트 동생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부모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잘비 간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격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많은 큰 상을 받으셨어요. 왜냐하면 인터넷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직접 선정해 주신 상이기 때문에 더욱 빛나는 것 같습니다. 온라인 투표 1위를 한 여러 주인공 여러분들.
영광스럽게 발표를 하게 됐는데요. 2012년 K-드라마 스타워즈 어워즈 특별상 부문 베스트 커플상 서인국 씨.
예, 축하합니다.
TV 드라마 응답하라 1997 은진 커플 서인국 정은지는 신상 금강대 커플로 등장해 케이블 드라마 사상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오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복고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그래, 보니까 서인국 씨하고 정은혜 씨는 오늘 무려 3관왕에 아름다운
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오르락내리락 아주 다리 근육 좋아졌겠습니다. 김영림 선생님께서 네, 축하의 인사 남영 선생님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자, 두 분 네, 앞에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하도 수상 소감을 많이 해서 저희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정은희 씨도 없으세요. 예, 노래를 좀 하라고 서인국 씨에게 나왔는데 서인국 씨 먼저 그래요. 막 우리 객석에서 노래하요, 노래하요 그래서.
이렇게 상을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베스트 커플상은 아까 저희 선생님께서 이렇게 아주 좋은 뜻으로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상을 주신 것도 아는 분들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럼 서인국 씨 가수하고 연기하고 하나만 고르라면 어느 거를 골라야 되나요?
사실 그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오른손 왼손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만 보면 그 다른 한 손을 잘라내야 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진짜 놓칠 수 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주 좋은 답변이에요.
네, 또 정은지 씨 드라마 굉장히 성공했는데요. 다른 멤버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다른 멤버들은 어때요? 지금 네, 드라마 성공하고서 다른 멤버들도 많이 아주 고무돼 있나요?
가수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다른 멤버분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굉장히 울려서 많이
통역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드라마가 잘 됐는데요. 같이 했던 우리 식구들도 그만큼 다 기뻐하고 정은지 씨처럼 다 이렇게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어때요, 그분들은요? 아, 이분도 정말 영어로 해야 되겠군요.
네.
알겠습니다.
두 분요, 응답하라 1997 성공은 누구의 공이 더 큰 것 같습니까?
네.
네, 일단 네, 큰 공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저희들이 촬영 현장에서 웃음이 끊이질 않았었던 것 같아요. 이제 현장에서 모두 다 행복하고 즐겁게 유쾌하게 진행했던 것이 저희들의 응답하라가 잘 될 수 있던 이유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끝으로 한 번만 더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이 이렇게 베스트 커플상으로 선정이 됐는데 두 분이 결혼할 마음은 없는지.
이미 드라마 속에서 이렇게 결혼도 하고 애도 낳아봤기 때문에 일단 실생활에서는 이제 새로운 짝을 찾아.
그렇죠. 네. 맞는 얘기입니다. 이미 드라마에서 결혼해봤는데 박수 좀 두 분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저 두 분 다 말이죠. 우리 서인국 씨도 아까 가수 연기했더니 아주 재치 있는 하더라고요.
네네.
정은지 씨도 아주 재치가 뛰어나시네요.